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브리핑 청양에서는 새해를 맞아 이천이십일 년 청양군 중점 사업들을 자세히 짚어보는 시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청양군은 어떤 정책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분야별 중점 사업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립니다. 먼저 꼭 가보고 싶은 매력도시입니다. 청양군이 중장기 관광 종합개발 계획을 수립하는 등 관광객 오백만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칠갑호와 천장호, 장곡천 등 칠갑산 중심 권역을 개발합니다. 세부적으로 칠갑호에는 매운고추 체험나라를 조성하고 천장호에는 천장 알프스지구 관광 인프라를 확충합니다. 수변생태 체험파크는 장곡천에 들어섭니다. 전국 최대 금광으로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휴광에 들어간 구봉광산도 관광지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구봉광산이 있던 자리에 금광 특화단지 조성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사회적 공동체 특화단지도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회적 공동체 특화단지란 숙박과 체험, 힐링 등을 복합한 시설로 청양읍 군량리 고추마을 일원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조성됩니다. 청양군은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갖추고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도시가스와 상수도 확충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쾌적한 정주 여건을 위해 청양읍 교월지구와 정산면 서정지구에 공공임대주택 사백 세대가 공급됩니다. 청양읍 일대에는 청양군 최초로 도시가스가 공급됩니다. 청양읍과 정산면에는 대청호 용수를 활용할 수 있도록 대청댐 광역 상수도망 연결 사업이 실시됩니다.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으로 여섯 개 지구에 삼백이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충남에서도 인구가 가장 적은 청양군은 도시에 비해 문화나 복지시설이 열악한데요. 지난해 남양면에 주민들을 위한 행복 나눔터가 건립돼 호응을 얻었는데 올해는 여섯 개 지역으로 확대됩니다. 두 번째는 미래 인재 육성입니다. 청양군이 올해를 청년의 해로 선포했습니다. 이에 맞춰 청양군 청소년재단을 설립하고 육 대 분야 열세 개 사업이 담긴 중장기 청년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에도 앞장섭니다. 일자리 정보센터에서는 관내 기업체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과 연계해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기로 했습니다. 옛 버스터미널이 있던 구시가지에는 창업과 주거, 문화시설이 한데 모인 청춘거리가 조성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이 주인인 참여행정입니다.
스마트 청양 운동으로 지역경제 선순환 구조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스마트 청양 운동이란 청양에서 공부하기, 장보기, 주소 두기, 식당 이용, 함께 참여를 뜻하는 영어 단어 앞글자를 딴 범군민 운동입니다. 지역 내 자본 유출을 막고 지역 상권을 보호하자는 취지에서 도입됐는데요. 이천십구 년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이듬해 추진위원회를 구성한 청양군은 오 대 분야 스물다섯 개 추진과제를 마련했습니다. 스마트 청양 운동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모두의 노력이 절실합니다. 소상공인은 적정한 가격에 질 좋은 상품을 팔아야 하고 국민은 관내 식당을 우선 이용하고 지역 물건 구매와 지역 인재 채용 등에 앞장서야 합니다. 다음은 한 주간 간추린 소식입니다. 청양군이 가정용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기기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신청 기간은 올해 말까지며 구입 금액의 오십 퍼센트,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청양군이 이천이십일 년 농업발전기금 융자지원 신청을 접수합니다. 지원 대상은 청양군에 주소를 두고 일 년 이상 농업에 종사한 농업인으로 읍면사무소 산업팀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청양군이 다음 달 십구 일까지 친환경 청년 농부 사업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은 올 일월 일일 기준 만 십팔 세에서 만 삼십구 세 이하로 일 인당 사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청양군 농업기술센터가 이천이십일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유튜브를 통한 비대면 교육으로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벼, 고추, 구기자 등 지역 특화 작목에 대한 전문 기술 교육을 자체 강사를 활용해 이루어집니다. 총 두 시간에 걸쳐 올해 청양군의 주요 사업들을 알아봤는데요. 이 정책들이 잘 정착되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의 관심과 애정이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